얼평을 받고 싶다고? 카톡 아이디가 SSOT거든요? 보냈네? 진짜 얼평 해줘요? 사진을 공개하고 하라는 거예요? 아니면 저만 보고 하라는 거? 죽일 거. 냥냥님께서 보내신 사진을 제가 받았고요. 저한테 사진을 보내셨다는 점에서 자신감 점수 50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0점 만점이에요. 일단 사진이 두 개예요. 1번 사진보다 2번 사진이 화장이 엄청 진해요. 눈이 이따만해졌어요. 1번 사진은 눈이 이따만한데요, 2번 사진은 이따만해졌어요. 화장을 안 한 거로 이제 평가를 하고 싶어졌어요. 화장을 안 했을 때가 훨씬 예뻐요. 어떤 옷을 입고 있냐? 빨간색 후드티에다가 루돌프 머리띠라고, 평상시에 셀카를 자주 찍으시고 애교가 많으실 것 같은 느낌이 있고, 서클렌즈 티가 많이 나가지고 거의 뭐 강아지 눈이에요. 귀여우신 얼굴이에요. 귀여움을 한몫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볼살이 좀 있으셔가지고 되게 어렵네 이게. 근데 단점을 얘기하면 쉬운데 장점을 얘기하는 게 진짜 어렵. 그리고 너무 근데 각도를 이렇게 찍었어요. 이러거든요. <laughs> 이래가지고 뭐 보이지가 않아요. 이만큼이 안 보여요. 판단을 굉장히 하기 어렵네요. 화장을 했어요. 근데 눈꼬리만 이렇게 했거든요. 그것도 없앴으면 좋겠네요. 그 정도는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코가 굉장히 예쁘세요. 눈, 코, 입 중에서 코가 제일 예뻐요. 귀여우면서 딱 이게 콧대가 있으시고, 입술은 제가 평가가 어려운 게 두 개 다 입술이 이러고 있어요. 어쨌든 코가 예쁘시고 귀엽다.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아무도 사진 안 보낼 듯. 야, 냥냥님이 진짜 매력 덩어리신 게 뭐냐면은 이런 자신감도 있지만은 참고할게요. 이런 되게 쿨한 거. 와, 얼마나 멋있어요. 저런 게 간지입니다. 저런 게 이제 매력입니다. 사람 얼굴에 점수를 매겨야 돼? 아까 내가 매겼구나. 1000점 만점에 50점을 줬구나. 1번 사진이랑 2번 사진이랑 점수가 2배 이상은 차이 날 거야. 같은 사람처럼 안 보여. 100점 만점에 55점. 판단하기 어려울 정도의 화장이 됐어요. 첫 번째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거보단 높아요. 이렇게 찍어가지고 여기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평가를 이러고 찍었는데 나 어떻게 생겼어요? 처음 보는 사람이야. 여러분 내 얼굴 어때요? 자신감 빼면 몇 점이냐고? 그것도 노코멘트 할게요. 냥냥님 내가 봤을 때 매력 점수로만 따지면은 85점 갑니다. 매력 점수로만 85점. 장난스럽게 얘기를 했는데도 쿨하게 받아들이는 그 매력. 매력이죠, 매력. 사람은 매력입니다. 손님한테 얼평 받으니까 재밌어요. 나중에는 자주 이런 거 말고 이렇게 이제 평상시 각도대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화장을 최대한 옅게 해가지고 저한테 사진을 보내세요. 그러면 더 점수가 높아질 수도 있어요. 너무 이제 지금 이러니까.